자, 형님들 일단은 신규 패키지가 등장을 했어요. 이제 24일 점검 후부터 신규 패키지 드디어 형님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제 방송에서도 맨날 얘기했습니다. 옥선생님, 신규 패키지 나올까요? 돈 써야 되는데 돈 쓰고 싶은데 왜 패키지가 안 나오는 거죠? 스킨 선택 치고 나와야지 않을까요? 뭐 별의별 얘기를 다 하셨었는데 좋습니다. 자, 드디어 나오긴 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뭐 형님들 글도 보고 뭐 여러 개 봤지만 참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이제 중국이나 아니면은 이제 글로벌 서버에 이제 처음 등장을 해서 우리가 이게 발할라가 안 나왔을 때만 해도 형님들이 그러셨거든요. 와, 저거 한국 서버는 언제 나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하지만 지금 중국 국경절에 도플갱어 2가 나와가지고 거기에 눈이 높아져서 이제는 발할라 패키지 보시면서 오늘 가장 많이 본 여론, 야, 씨야, 못생긴 거 저거 왜 나왔음? <laughs> 분명히 예전에 리뷰할 때만 해도 발할라 패키지 굉장히 막 멋있다고, 저거 나와야 된다고, 오라도 멋있고 아바타도 멋있고 저거 있어야 된다고 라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멋있다에서 갑자기 못생겼다로 바뀌었거든요. <laughs> 아무튼 그래요. 자, 좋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이번 패키지는요 가격대가 생각보다 좀 있는 편입니다. 이번 패키지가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이에요. 던전앤파이터에서는요 그 대중 패키지 구간이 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제일 저렴한 패키지가 보통 17,800원 또는 19,800원 정도가 이제 거의 최저점. 그 다음에 21,000원, 그 다음에 27,900원, 그 다음에 이제 3만, 아, 고마워요.
낙타바랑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31,000원, 31,800원. 그 다음에 요 위에가 이제 거의 비싼 급으로 올라갔을 때가 36,800원. 그리고 가장 비쌌을 때가 37,900원이었, 900원인가? 800원인가? 그 정도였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36,800원이라는, 나름 고가 포지션입니다. 근데, 여기 내용 자체가 적은 양은 아닌데 애매해요. <laughs> 이게 이제 안에 내용물이 이제 안 좋은 건 아닌데 이게 앞에 나왔던 각성에서와 그 다음 각성에서가 1월달에 나왔었죠. 1월달에 각성에서와 그 다음에 3월달에 뭐 나왔었죠, 형님들? 이 이전 패키지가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여름 패키지가 뭐였지? 사도강림, 맞아요. 각성에서 사도강림, 이런 굵직굵직한 패키지들이 나름 좀 굵직굵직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비슷한 가격이나 조금 비싼 가격인데, 야, 이거 맞아? 맞아? 가 돼요. 지금 이게 그렇다고 구성품이 좀 구리냐? 또 필요한 거긴 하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아마 이제 행복회로를 오지게 돌리시던 형님들이 계십니다. 야, 얼마 전에 사건 사고도 있었고 이럴 거면은 조금 해자로 주지 않을까? 이건 이제 행복회로인 거고, 그쵸? 항상 내 생각대로 됐었지 않죠. 그래, 내 생각대로만 잘 될 거였으면은, 이미 복권 2000번 당첨됐죠. 그쵸? 그렇죠. 그런 건데, 이번에 메인은요, 칭호와 무기 클론 아바타의 보급이 좀 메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스킬 칭호. 스킬 칭호 라인인데, 스킬 칭호 이제, 이게 이제 클라리스타 이후로 이제 매번 진행이 되고 있는 첫 패키지 결제 시 추가 보상, 이 부분이죠. 그쵸? 첫 패키지 구매 시 이제 추가 보상에 대한 부분이 이제 스킬 칭호 때마다 요즘에 계속 하나씩 풀고 있죠. 선택형 1레벨 해서 스킬 레벨, 그러니까 칭호 자체의 1레벨과 보주의 1레벨을 합쳐서 2레벨짜리 칭호를 만드실 수 있는, 보편적으로 쓸 수 있는 2레벨짜리 칭호를 쓸 수 있는 이제 첫 구매 혜택을 좀 드리고요. 자, 그럼 아바타를 같이 한번 보죠. 아바타 같은 경우는 발할라 칭호에서 이제 컨셉은 바이킹입니다. 자, 바이킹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약간 이제 굵직하게 좀 등장을 해 있어요. 해보시면 여기 검사 같은 경우에는 그 기존에 있던 레압과도 약간 모양이 좀 비슷한 편이고, 발할라, 그러니까 남자 캐릭터 컨셉은 바이킹이고, 여자의 컨셉은 그겁니다. 이제 그 발키리, 발키리 컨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라인 보면은, 근데 날개가 약간 이제 닭털이죠. 닭털 포스로. 이 와중에 형님들 뭐 만족을 하시는 룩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좀 이루어져 있고, 여기서 이제 얼굴 스페셜이 있다고 하는데 얼굴 스페셜은 뭔가요? 뭐가 바뀌는 거야? 아, 수염이 풍성해지는군요. 여자애들은 변하는 게 없는데?
남캐들만 수염이 생기는군요. 이번 거는 거의 존망이네. 오케이. 그래요. 그 다음에 전반적인 컬러링만 좀 보죠. 남자들만 수염이 좀 있는데, 이거 남혐인가? <laughs> 단어 조심해야 되는데. 자, A타입. 전반적인 색감이 이제 B타입, 붉은 계열이고요. C타입, 푸른 계열이고요. D타입, 금색 계열이군요. 자, 이게 이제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멋있다라는 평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저는 안 쓸게요. 저는 별론 것 같아요. 자, 넘어가도록 하고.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칭호가 나왔어요. 칭호가 나왔는데, 불, 물, 빛, 어둠 이 부분은 그냥 이제 고정입니다. 앞에 태그, 앞에 이제 소위 말해 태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태그를 제외한 불은 무조건 15에서 20, 물은 20에서 25, 그 다음에 빛은 25에서 30, 그 다음에 어둠은 30에서 35. 본인 캐릭터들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 보통 35짜리 캐릭터들은 거의 없는 편인데 뭐 인파이터라던가 아니면은 암제 같은 경우가 35레벨이기 때문에 어둠만 사용을 한다는 거, 이런 식으로 구분이 좀 저해져 있어요, 형님들. 그러시니까 내 캐릭터가 30레벨 스킬을 그 버프 스킬로 사용을 하는데 물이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물을 어둠이나 빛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렇게 변경을 하기 위해서 발할라 칭호 변경권인데, 이게 웃긴 거는 이 칭호 변경권이 랜덤이라는 점. 그래요. 랜덤이라는 점이니까 그거 좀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발할라 칭호 보주랑 스페셜 칭호. 자, 칭호랑 스페셜이랑 무엇이 다른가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차피 간단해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긴 할 건데 15렙에서부터 70레벨까지 1렙에서 2렙, 그러니까 이제 15렙짜리 1렙이 뜰 수 있는 거고 70렙짜리 2렙이 뜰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1에서부터 70렙까지 가지고 있는 스킬들의 랜덤 구성에서 1이나 2가 이제 랜덤으로 두 개가 돌아가는 거라고 생각, 그러니까 주사위를 두 개 돌리는 거야. 1에서부터 70 하나 돌리고, 그 다음에 1, 2를 돌리고, 이렇게 두 개를 돌려서 따당! 완성이 됐을 때 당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가격대가 좀 많이 다르죠. 자, 그리고 이 칭호 보주랑 스페셜 칭호 보주의 구체적인 좀 차이점은요. 칭호 보주는 직업군입니다. 맞죠? 직업군이에요. 원래 직업군 맞는데? 맞을 건데? 그치?
그리고 이 스페셜 칭호는요, 해당 직업입니다. 그러니까 직업군과 직업의 차이점 뭐냐면은, 직업군은요, 남귀검사, 여귀검사, 여자 격투가, 남자 격투가 이런 식으로 그 군별, 해당 직업을 갖고 있는 같은 모형의 캐릭터들을 직업군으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직업은 그 남귀검사 중에 웨폰 마스터, 버서커, 아수라, 검귀, 소울브링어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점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다르니까 그 점 알아주시되, 하나 더. <laughs> 스페셜은요, 형님, 가격대가 더블이에요. 더블이기 때문에 일반보다 2렙짜리가 나올 확률이 높아. 높은 대신에 그럼 이거 뽑아서 2렙짜리 뽑아서 팔면 되겠네? 안 돼요. 교환 불가에만 스페셜이 발린다는 거. 알겠죠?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칭호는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오라 같은 경우가 이번에 쌈박하게, 굉장히 예뻐요. 그죠? 번개가 우르릉 꽝꽝 하거든요. 그래서 푸른 번개, 하얀 번개, 그 다음에 이제 눈보라. 굉장히 예쁜 편입니다. 그죠? 근데 아쉬운 거는, 룩달의 영향력이 좀 큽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형님들 딜러진들이 사용할 만한 옵션은 좀 아니기 때문에, 딜러진들이 사용할 만한 옵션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점 좀 참고 바라고, 그냥 이제 룩용으로 좀 사용을 해주시는, 그 다음에 버퍼들도 잠깐 정도는 이용해 주실 수 있는 그 정도라고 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이제 세라 상자에서 이제 보주 칭호 상자랑 그 다음에 칭호 변경권 같이 나오고, 오라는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싹 다 맞춰줄 겁니다. 좀 또 아까 제가 하나 선물을 받아가지고 딱 맞춰놨는데, 지금 보시면 제 거 검다라천이죠. 검신 캐릭인데 인다라천 룩이다 보니까 이 번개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래서 요걸로 여기까지 26개 싸그리 한번 좀 통일을 해줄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오라 통일되면 이쁘거든. <laughs> 자, 그리고 이번 패키지의 약간 중요점. 무기 클론 아바타입니다. 굉장히 이 내용은 이게 의미가 커요.
형님도 아시겠지만 이거 좀 의미가 좀 큰 부분이에요. 오라 클론 아바타. 기본적으로 무기 아바타는요, 엠블렘이 적용이 되지 않는데, 무기 클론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엠블렘 소켓이 뚫려서 어떤 무기를 사용하든 어떤 무기 아바타를 사용하든 낄 수는 있는데, 무기 클론 아바타 이제 엠블렘 사용이 된다는 거, 이렇게 푸는 게 처음이거든요. 원래는 항상 히든 또는 확률성으로 내서 보통 가격대가 2000, 그러니까 최근에가 2500만 정도, 그 다음에 그 이전에는 4000만에서 5000만 정도 하던 게 지금 시세가, 무기 클론 지금 몇이냐? 지금 9월 24일 9시 54분 기준으로 1100만 골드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해졌거든요. 굉장히 저렴해졌으니까 이번 시즌에 이제 이렇게 무기 클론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던, 원래 기존의 무기 아바타는 소켓이 없는데 이 소켓을 추가로 이용 가능할 수 있게 소켓을 사용 가능하다는 점, 요즘 하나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런 부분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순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쌓이고 쌓이고 쌓이고, 그리고 아까 증폭기가 있었는데 이 증폭으로 힘 50 올리려고 그러면은 돈을 얼마 쓸지 모르죠? <laughs> 그러신 거니까 이번에 이제 조금 본인들이 어느 정도의 여유가 되신다면은 이번에 무기 클론 아바타 좀 세팅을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 뚫피가 풀린 것 마냥 이 무기 클론 아바타가 풀렸는데 단점으로 여기에 박아야 될 엠블렘 값이 천정부지로 <laughs> 올라가요. 자, 엠블렘 값이 oh my god, 어우. 자, 힘 상태가 지금 이렇고요. 지능. 그다음에 만약에 크리티컬이 좀 부족하신 형님들은 크리티컬을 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니면은 듀얼을 끼신다는 등 여러 가지 방법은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좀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 이거 사실 나올지 몰랐으니까 지나고 나서는 어쩔 수 없지. 근데 지금은 어쩔 수가 없는 게 수요가 늘어요. 수요가 늘어서 가격대가 오르는 거니까 형님들도 아, 그냥 뭐 그렇구나. 그냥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너스 아바타 상자가 패키지 질렀을 때 보너스 아바타가 나옵니다. 아, 솔직히 나 이거 조금 땡김. <laughs> 이번에 이거 무기 아바타가 좀 예쁜 것 같아요. 그죠? 특히 여귀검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도신이 저렇게 길 수 있지? 역대급으로 도신이 길거든요, 지금. 그리고 형님들 수염은 안 쓸 거잖아, 그치? <laughs> 수염은 안 쓰실 거니까. 그리고 의외로 좀 예쁜 게 요거. 창도 쌈박하게 좀 잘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이트 것도 도신이 이게 길게 잘 빠져가지고 좀 괜찮습니다. 도신 괜찮고, 그 다음에 총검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약간 God of War 느낌으로다가, 대검 한 손에 이제 글라디에이터와 그 다음에 뒤에 one hand war axe, 인정? <laughs> 이게 두 개 치는 느낌. 그 다음에 와, 형님 마창사 보세요. 마창사는 진짜 룩달 귀신이야. 형님들 이제 디아블로 2를 해보신 형님들은 알죠? 할버드. 전설의 할버드 등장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정한 crossbow bowgun이 등장을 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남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뿔피리인데, 뿔피리를 들고 싸우고, 얘는 세 보이는데 얘는 약해 보이죠? 이 존망 게임 역시 격투가는 룩을 쓰면 안 돼. 자, 그리고 솔직히 나 이거는 치트키라고 봅니다. 이거 개사기야. <laughs> 아, 도끼 미쳤냐고. 아, 이거 진짜 던질 것 같잖아. <laughs> 지금 진짜 던질 것 같잖아. 아, 지금 굉장히 멋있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 스페셜 얼굴은요, 남캐들 수염으로 줬는데, 이 뭐야, 남마법사는 차이가 안 나는 걸로 아는데 남마법사 왜 게 있는 거지? 여기 이제 수염이 덥수룩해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수염이 이렇게 애들이 껴져 있죠. 이게 이제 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진짜 상남자 룩으로 준비를 이렇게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패키지를 하나 구매하실 때마다 이제 보너스를 드리는데, 한 개 구매했을 때 맨 첫 번째 초판을 드렸을 때는 아까 칭호 1레벨, 그 다음에 이 두 개째. 근데 이번에 솔직히 제가 좀 요즘에 유입들이 좀 늘고 있어서 하나 좀 추천을 좀 드리자면은, 이번 주고 또 주고는 솔직히 두 개 라인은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두 개 정도.
이 뒤에 거는 좀 별론데 이 두 개째 라인에서 요거 이제 발할라 creature 상자. 요 creature가 나름 종결 피니시 라고는 아니지만 그 상급의 creature이기 때문에 얼마 전에 풀었던 모든 공격력 15%짜리 creature거든요. 이거 나쁘지 않아서 형님들 혹시나 이용하실 수 있으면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 어떤가 싶고, 게다가 일단은 졸라 귀여워요. <laughs> 졸라 귀여워. 굉장히 귀엽습니다. 굉장히 귀여우니까요. 한번 맛을 보시는 것도 룩용으로도 나쁘지 않으니까. 근데 이미 그 소위 말해 노련한과 그 폭풍의 뭐시기냐, 폭풍이 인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이걸 낄 이유는 사실상은 없지만, 이제 새로이 이제 뉴비가 들어오시거나 얼마 전에 1,500원짜리, 1,500세라짜리 그 이벤트 creature를 못 얻으신 형님들은 두 개 정도까지는 그 형님들이 부캐로 뭐 딜러진들을 키우신다면 요것도 나쁘진 않으시니까 요 정도 해보시는 건 어떤가. 그 다음에 이제 세 개째 샀을 때는 최상급 칼레이도 박스. 사실상 여기서 한 턴 쉬는 타임이에요. 왜냐면은 형님들 3개 썼다는 얘기가 현금 10만원 이상 쓰셨다는 얘기예요. 현금 10만원 쓰고 칼레이도 박스 5개거든요. 이렇게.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4개째 사셨을 때는 아바타. 우리 아바타, 우리 아는 그 아바타, 아까 처음에 보셨던 그 아바타를 풀세트를 교환 불가로 줍니다. 피부까지 포함을 해서. 근데 피부가 이거는 조금 다른 게, 피부 아바타에 소켓이 뚫려 있어서 소켓이 안 뚫린 아이템을 쓰시는 형님들은 피부에서 여기서 이득을 좀 보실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소켓이 뚫렸다는 얘기는 엠블렘을 써야 된다. 엠블렘 가격이 지금 극찬작이 비싸다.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칭호. 이 교환 불가 상태로 주는 5개, 10개째, 5개, 10개째 주는 이 발할라 칭호, 그 다음에 스위칭으로 쓸 수 있는 이 칭호들을 주니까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이제 발할라 패키지를 좀 봤는데 여기서 외국과는 좀 다른 점을 제가 하나 좀 짚고 넘어갈 건데, 짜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히든입니다. 히든. 그러니까 외국 서버엔 나왔던 히든 아바타가 있었는데 이번 저희 한국 서버에서는 좀 빠졌어요.
이게 이제 얼마 전에 사도강림 패키지에서 형님들 칼로소 뽑을 때 0.125%, 제가 좀 많이 썼던 형님들은 160만원 쓰고 그냥 루갑용 뽑았고, 아니면은 대충 해서. 근데 이번에 이게 어떤 느낌인지 어떤 느낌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나 의도를 조금 추리를 좀 해보자면은, 사실상 좀 부담스러워서 좀 그러지 않았나. 근데 왜 그랬나 싶기도 하고, 또 누구는 그래요. 누구는 야, 돈 써도 되니까 나와라 vs, 그치? 아니다. 누구는 이 존망 컨텐츠 내지 마라, 뭐 이렇게 하는데, 그리고 지금 형님들이 얘기하는 귀검사 편애는요, 귀검사 편애라기보다는 그냥 잘 나가는 캐릭 밀어주기입니다. 요즘 시즌에는 형님들이 이제 귀검사가 원체 도드라지다 보니까 좀 그런데, 옛날에는 히든 아바타 나왔다면 무조건 북닥이었어요. <laughs> 옛날에 또 그런 일도 있었거든요. 옛날에는 무조건 북미장이었거든. 또 그런 일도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이제 인원이 좀 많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형님들 이거 마창사나 총검사 내주면은 형님들 와 씨야 무조건 뽑아야지라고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거 아니에요. 욕이나 더 하지. 차라리 이게 나아. 자, 그리고 이제 이게 마을일 때는 요룩인데 던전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토르랑 발키리가 변신을 합니다. 머리에 날개가 달리죠. 약간 그 옛날에 그 윌로스와 그로밋인가요? 아니 그 뭐냐 그 아르테미스인가요? 아리스토텔리스는 아니고 그 만화 같은 만화처럼 그 날개 달려가지고 뽕뽕뽕뽕뽕 날아가는 그 바이킹 만화 있죠? 약간 그런 컨셉으로다가 귀에 날개가 생깁니다. 아스테릭스. 맞아, 맞아. 아스테릭스. 그런 느낌이 있고, 자, 아바타만 있냐? 요게 이제 히든 무기 아바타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에서도 적용이 될 수 있었냐 없었냐는 모르겠어요. 한국에서도 이게 적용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으나, 근데 아까 그 도끼를 봐서 비교를 하면 이제 아무래도 전기 이펙트도 그렇고 좀 퀄리티가 조금 차이가 많이 나긴 해요. 그죠? <laughs> 퀄리티 차이가 좀 많이 나서, 이게 이제 물론 아쉬운 형님들이 좀 계시긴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아예 옵션이 없었던 칼로소 대비해서, 근데 이게 옵션이 있었을 때 없었을 때 좀 차이가 또 밸런스적인 부분에서 또 엄근진 형님들한테 또 두들겨 맞을 수가 있어서 아마 한국 서버까지 이렇게 나왔을지는 모르겠으나, 그죠? 이게 이제 추가로 옵션이 붙었을 때는 이제 나중에 어떻게 옵션이 또 어떻게 붙을지 모르니까. 이게 뭐 나름 어느 정도의 한국 서버의 밸런스를 생각해서라고 뭐 볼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원래 이제 패키지에서는 이게 있었다는 거. 오케이? 자, 좋습니다. 일단 발할라 패키지 좀 봤는데, 일단은 형님들 재밌게들 보셨고, 그치? 패키지도 잘 리뷰를 했고, 그러면 제가 남은 건 뭐겠습니까? 37만 세라를 준비해 왔어요. 10개를 살 거예요. 요목조목 뜯어가지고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